제가 눈을 감고서도 적이 어디 방향으로 가는지까지 그려질 정도로 사플이 엄청 잘 돼요. 옛날처럼 다시 돌아왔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집사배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2월 달부터 한 5월 달까지 사운드 플레이가 안 돼가지고 적이 총을 쏘는데 이쪽에서 쏘는지 이쪽에서 쏘는지 뒤에서 쏘는지 이런 방향 감각을 찾지 못해서 치킨도 많이 놓치고 킬도 많이 놓치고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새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알게 돼서 사운드 플레이가 안 되던 것을 해결했습니다. 일단 사플이 안 될 때 한번 들어볼게요. 요 옆에 친구들이 총을 쏴주는데 실제 소리가 어디서 들리는지 아시나요? 알겠나요? 실제 여기서 들려요. 여기서 쏘는 거거든요. 지금 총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들리시나요? 찾을 수 있나요? 여러분 찾을 수 있어요? 실제 여기서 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왼쪽을 봐도 크게 들리고 오른쪽을 봐도 크게 들리고 앞쪽을 봐도 크게 들리고 뒤쪽을 봐도 크게 들리고 이런 상황이에요. 총소리가 난다고 해서 이쪽을 보고 있는데 실제로는 저기 뒤에 있던 거지. 그래서 저를 쏴서 죽이고 뭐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해봤던 거는 여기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소리 설정 열기를 들어가요. 그럼 여기서 이제 사운드 제어판에서 스피커가 나오잖아요. 이 스피커에서 이거 개선 기능에 있는 보통 이퀄라이저 그리고 가상 서라운드, loudness equalization 이거를 설정을 하시잖아요, 여러분들이. 근데 이거를 다 껐는데도 껐는데도 방향 감각을 못 찾았어요. 그리고 이 고급 설정에서 이게 이제 음질이 뭐 24비트에 44,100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을 건데, 이거를 16비트에 44,100으로 설정을 하면 좀 더 방향 감각을, 사운드 이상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이렇게 바꿨는데도 안 됐고요. 또 공간 음향에 가면은 윈도우 소닉 7.1 가상 서라운드 기능을 뭐 체크하고 하는 창이 있었잖아요. 이것도 다 끄기로 했어요. 끄기로 하고 했는데도 못 찾았어요. 해결이 안 됐어. 그래서 레이저사의 7.1 가상 서라운드 프로그램도 사가지고 해봤는데도 안 되고, 사운드블라스터 G6 이거 사가지고 했는데도 안 되고, 그리고 이어폰도 제가 원래 텐막 프로를 쓰고 있었거든요. 텐막 프로 써도 안 되고, 삼성 핸드폰 사면 주는 삼성 AGK 번들 그거 했는데도 안 되고요. 텐막에 브레스라는 그 모델이 있어요. 이어폰. 그것도 샀는데도 그렇게 방향 감각이 좋다는, 날카롭다는 텐막 브레스라는 이어폰을 샀는데도 똑같았어요. 해결되지 않았어. 저는 PC를 포맷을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PC를 한번 포맷도 했어요. 포맷하고 드라이버도 새로 깔았는데도 역시나 똑같았고요. 그래서 아, 이게 메인보드 문제인가? 내장 그 사운드 때문에 그게 문제구나 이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메인보드를 바꿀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 방법을 찾았어요. 해결하는 방법을. 근데 내 맞박을 딱 아, 이거였구나. 이 설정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바보였구나 나는. 되게 간단한 문제였어요. 이게 어떻게 하냐면, 일단 이 소리 설정 열기를 들어가면 이 창이 뜨거든요. 이 창이 원래 이렇게 작게 떠요. 여기서 이제 창을 크게 늘리면 접근성 오디오 설정이라고 나오거든요. 여기에 보면은 모노 오디오 켜기라고 되어 있죠. 모노 오디오 켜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읽어보면 모노 오디오는 왼쪽과 오른쪽 오디오를 채널을 이제 하나로 결합해 준다고 하거든요. 왼쪽 이어폰이랑 오른쪽 이어폰에서 나는 소리를 하나로 뭉쳐가지고 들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에서 나는 소리인지 오른쪽에서 나는 소리인지 몰랐던 거지. 그래서 이 모노 오디오를 껐어요. 끄고 했더니 달라졌습니다. 사플이 엄청 잘 돼요. 보이죠? 지금 소리 어디서 나요? 딱 느끼죠? 저기 쏘고 있는 게 딱 느껴져. 들리죠, 여러분들? 내가 왼쪽 쪽에서 나는 소리 들리죠? 그리고 이렇게 뒤로 돌았어. 뒤에서 나는 소리 들리죠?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아까처럼 똑같이 돌려볼게요.
들리나요? 제가 이렇게 방향을 돌려도 뒤에서 나는 소리, 이쪽에서 나는 소리라고 딱 느껴지죠? 딱 느껴집니다. 제가 눈을 감고서도 저기 어디 방향으로 가는지까지 그려질 정도로 사플이 엄청 잘 돼요. 옛날처럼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가 그 모노 오디오 켜기를 잘못 건드렸을 수도 있고, 이게 윈도우 업데이트가 되면서 설정하기로 되어 있었나 봐요. 켜기로 되어 있었나 봐요. 그걸 모르고 계속 포맷도 하고 사운드 블라스터 사고 이어폰도 바꿔보고 7.1 가상 서라운드 프로그램도 사보고 했었는데 결국은 모노 오디오라는 설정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방향 감각을 못 잡으시는 분들, 좌측인지 우측인지 뒤인지 앞인지 모르는 분들은 저처럼 모노 오디오 켜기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만약에 되어 있다고 하면 그거를 끄기로 해 놓으시면 사플이 완전히 잘 될 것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